이 시간 저와 함께 배우실 곡은요, 약속해요입니다. 동작 설명합니다. 우리 이제 서로 웃으며 약속해요. 오늘 듣는 하나님 말씀 꼭 기억하기로. 자, 짝꿍 보시면서요. 약속, 도장, 보사. 그 다음 동작 설명합니다. 하나님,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꼭 지켜주세요. 돌보아 주세요. 안녕, 안녕. 우리 이제 마주 보면서 약속해요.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 짝꿍과 마주 보면서요. 꼭 지키기로 약속, 도장, 보사 하고 하이파이브 하시면 되십니다. 모든 동작 다 배우셨습니다.
우리 이제 서로 웃으며 약속해요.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 꼭 기억하기로 약속 도장 보사. 하나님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꼭 지켜주세요. 돌보아 주세요. 안녕 안녕. 우리 이제 마주보면서 약속해요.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 꼭 지키기로 약속 도장 보사. 우리 이제 서로 웃으며 약속해요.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 꼭 기억하기로 약속 도장 보사. 하나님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꼭 지켜주세요. 돌보아 주세요. 안녕 안녕. 우리 이제 마주보면서 약속해요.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 꼭 지키기로 약속 도장 보사.